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가까지말 그대로 5만 잡과 5만 가지의 잡초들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공생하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잡초 예 지금 제초하고 있는데 요 제초하기 전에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제 제초해 버리면 이 모습을 볼수 없겠죠. 그런데 말입니다. 제가 생각할 때 이러한 잡초 5만 가지는 이렇게 모두가 제 위치에서 공생을 하고 있는데, 어떻게 사람들은 그렇게 모두, 아 악의 틈을 하고 사는지, 좀 제가 좀 궁금해요. 네, 자연의 오묘한 섭리, 모두가 공이 제 위치에서 공생하는 모습. 이제 지금 한쪽에서는, 이제 공원 담당 직원들이 제, 제출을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게 지금 조금 있으면 최초에 버리면 이 모습을 볼수 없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